요한복음 20장 19절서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0장 19절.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찾아가셨던 곳이 갈릴리 바닷가, 제자들이 땀 흘리고 일하고 수고하는 삶의 현장입니다. 그리고 또 제자들에게 찾아가 주셨던 곳이 어디냐고 하면은 유대인들이 조금 무섭고 겁나서 꽁꽁 문을 닫고 이렇게 자기들만 모여있는 그 집에 예수님이 찾아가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야야, 일로 와, 일로 와, 나 부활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자신의 부활하신 자리에 영광의 자리로 제자들을 끌어모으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일하고 수고하는 삶의 현장, 또 사람이 조금 힘들고 두려워서 피하였던 집 안에 도리어 예수님이 찾아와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여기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그랬습니다. 감사하게도 권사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웰컴하면서 이 개와 고양이와 함께 저희들을 향하여서 환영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세상을 향하여서 닫혀진 공간 가운데 들어와 주시어서 함께 있기를 원하시고 머물러 계기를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첫 번째 주셨던 말씀은 샬롬입니다. 하나님의 평강, 생각과 마음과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샬롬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피스를 함께 축복하여 주시며 불어넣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가정을 향해서도 축복합니다. 샬롬의 하나님, 하나님의 평안이 이 믿음의 가정 가운데 늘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세상 속에서 크고 작은 일로 인하여서 우리는 스스로 마음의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염려가 있지만은 그러나 주님이 찾아와 주시어서 평강으로 함께하는 귀한 믿음의 가정 되기를 소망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또 귀한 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하는 것이죠. 21절에 보게 되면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다시 한번 반복하여 말씀하신 다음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낸다 라고 하는 말씀은 세상 속에서 일할 것이 있게 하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 속에서 사명 있게 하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은 미션, 라틴어로 표현하게 되면은 missio라고 하는 것이죠. 미사일을 발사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미사일이 되어서 세상 가운데서 발사되어서 강하고 힘있는 폭발력을 갖고 세상 가운데서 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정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을 얻고 우리 가정에서 사는 사람들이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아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본분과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식구들이 다 그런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부분 집사님 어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곳에 머물고 있는 자녀들과 또 이곳에 머물고 있는 청년들과 학생들도 함께 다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미션, 하나님의 미사일이 되어서 세상 가운데서 일하고 부르심의 일들을 이뤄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미사일을 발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연료가 있어야 됩니다. 미사일을 발사하려고 하면은 장치가 있어야 됩니다. 미사일을 발사하려고 하면은 그 모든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곳이 바로 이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 가운데서 정말 연료도 채움받고 필요한 것도 공급받고 모든 삶의 시스템들을 하나님께서 다 갖추게 하여 주시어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미시오, 미사일이 되어서 부르시고 필요한 것에 마음껏 소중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복된 사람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윤진 우리 권사님, 또 강현선 집사님, 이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귀한 장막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곳에 주님의 평강, 샬롬이 있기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고 축복할 수 있는 귀한 발걸음 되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우리만의 공간이 필요하여서 문을 닫고 살기도 하지만은 예수님 그 제자들이 머무는 곳에 찾아와 주시어서 그들 가운데 두려움도 떨치게 하여 주시었고 평안과 자유함과 기쁨을 더하여 주셨듯이 저희들이 이곳에 와서 축복하고 비는 저희들의 발걸음이 아니라 주님이 친히 찾아와 주시고 빌어주시는 평강의 발걸음, 은혜의 발걸음, 임마누엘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어서 생각과 삶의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고 풍성케 하여 주시어서 샬롬의 하나님을 통하여서 힘을 얻고 용기와 기쁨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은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인 것을 압니다. 일터에서, 교회에서, 학교에서 수많은 사람들과의 만남 가운데서 부르심을 받고 보내심을 받아서 사명과 본분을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향하여서 세상으로 보낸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꿈과 열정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과 계획이 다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을 기억하오니 세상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사명 속에서 귀하고 값지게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님의 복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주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평강으로 빌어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평강으로 다 녹아지길 원합니다. 평강으로 덮어지길 원합니다. 서로의 연약함, 서로의 부끄러운 부분들, 서로의 모든 곤고한 것들 다 하나님의 평강 아래 다 녹여지고 힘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서로를 세워주고 격려하며 힘이 되는 아름다움과 기쁨이 넘쳐나는 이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어른 두 분이 함께 계실 뿐만 아니라 자녀들도 있습니다. 또 여기에 머물고 있는 젊은이들도 있습니다. 주님, 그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부름받고 택함받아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거대하고 위대한 뜻 가운데서 쓰여지는 귀한 삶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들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잘했다 칭찬받고 옳다 여김받는 복된 그들의 앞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은 잠시 와서 함께 먹고 마시며 교제하고 떠나지만은 주님 늘 머물러 주시어서 오가는 식탁의 대화의 주인 되어 주시옵시고 계획하고 꾸미는 모든 일에 정말 주관자 되어 주시어서 들어가고 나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선한 역사와 도우심 가운데 나가는 축복의 가정의 모든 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길 또한 기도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네, 취나물 참나물하고 참나물 이파리 한 개고 취나물은
제가 취나물에 취했나 봐.
으아야야 으아야야. 아니 줄리 넘어질 수도 있어. 이거 넘어질 수도 있어. 그럼 크게 다쳐. 아야 아야 해.
자, 니네 날마다 우리에게 노래할 줄 알지? 할 줄 알지, 예성이? 오케이. 자, 밥이 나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날마다 할까요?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가정에 날마다의 하나님 되어주시고 하늘 양식 땅에 필요한 것들을 풍성케 채워주시어서 만나의 복을 누려가는 은혜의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업과 여러 가지 일들을 도모하고 계획할 때마다 사람들을 붙여주시옵시고 또한 늘 풍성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좋은 결실이 있는 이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먹고 마시는 저희들에게도 강건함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양식 주심을 감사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잘 먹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 잘 먹겠습니다.